피카츄라 이츠 바이거브링 생긴 모습은 달라져. 한국 욕도 잘해요?
아 씨발 잘하지.
<laughs>
어, 나 이거 너무 재밌는데. 한국 돌아가서 예능 프로그램이나 나올까?
그래, 일어나야 돼.
안녕하세요. 켈리포니아 사는 큐딱지.
또 와, 또 와, 진짜 또 와.
울지마, 울지마.
수영복 짱 예쁘다. 자랑 한번 해주세요.
멕시코에서 샀고요.
아 진짜? 귀여워. 마리메코 같아. 아, 겐조 느낌도 있고. 뒤에 한번 들어보세요.
어디, 어디 찍으세요?
꽃. 오, 뒤에 진짜 예쁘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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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나 쑥스럽거든요.
예쁘다. 네. 아니 attention을 어제 그렇게 맛깔나게 쳐놓으시고는
그게 무슨 노래야?
그러시면 안 되시죠. 야, my 수영복. So sexy. 내 수영복.
어.
어때요?
실오라기 아니야, 실오라기?
<laughs> 예쁘죠? 뭐라고? 맥주 가져가자고? 아주 술에 미친 나이구나? 어?
어차피 먹는 건 네가 다 먹잖아.
됐다! 이 vibe지. 피카츄라 이츠 바이거브링 아자프 야노라 비전투 들어가세요. 서로 생긴 모습은 달라져. 우리는 모두 친구.
기절시키고 싶어, 기절.
아이고, 기절에 기도 모르는 주제. 우리는 수영장 갈 거예요. 수영장, 수영.
여기.
진짜 술을 한 가득 갖고 오신.
어. 아, 그때 안 가봤구나. 술 안 되면 어떡하죠?
다 버려야지 뭐.
안 몰라요. 뭘 버려, 다시 마시는 거.
<laughs> 어, 예쁘다.
이를 몇 번을 찍어야 돼?
타투. 오! 귀여워.
처음 보는 척 하지 마.
이게 진짜 귀엽지 않아?
뭐가 타투? 어머, 뭐야 이거? 이거 뭐지?
이게 그냥 이슬이가 타투.
쪼대라. 도라뇽?
아니야, 보라는 진짜.
어, 에? 뭐예요? 여기, 여기, 여기 맞아.
맞아?
바로 여기.
어, 여기 있다, 있다. 피카츄라 이즈 바이거북에 어차피 야동한 비전트 들어가세요.
진짜 좋아. 너 처음 봐?
와우.
우리 어디 할까?
딱인데? 여기.
어디? 여기 할까?
어. 아니, 여긴데 되게 안 깊다, 하나도. 깊은 걸 원했어. Love dive 하려고.
나는 몸 잠깐 어, 헬스장 가서 몸을 풀고 오겠습니다.
아이고, 얼씨구, 얼씨구. 아, 오늘 되게 퓨어하다.
수 있죠?
와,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저 비키세요. 너무 좋다. 비키세요! 비 찍고 있는데. 와, 진짜 한국 가기 싫다.
자, 마감하고 진호 오면 근데 데리러 가야 돼.
갔다 와. <laughs>
쓰레기, 쓰레기.
네, yes. 맥주 사줄까요?
네.
내가 한국 가니까 기분이 이상해요. 가기 싫어요. 약간
한국 가서 햄버거만 먹기, 여기서 한식 비싸게 먹기.
여기 사십 이상. 한번 못 먹겠어. 이거 쳐다도 못 보겠어. 아, 서브웨이는 괜찮. 상남자네. 오!
나눠 먹자.
<laughs>
아, 두 번 못하니까 나눠 먹자.
귀여워, 이거.
저요? 감사합니다.
네. Cheers.
쉴 틈이 없다.
<laughs> Hi. 한국말 되게 잘하시는 것 같아요.
아니요, 잘 못해요. <laughs> 조금만, 조금만.
한국 욕도 잘해요?
아, 씨발 잘하지.
<laughs> 근데 진호라는 이름은 누가 지어줬어?
내가 옛날에 지었어요.
아, 진짜?
한국 드라마 보다가 거의 주인공 남자?
어.
응. 진호 씨라고 했는데.
어떤 드라마였길래?
아, 기억이 안 나는데 이민호 나오는 드라마였어요.
어?
이민호.
꽃보다 남자.
태인의 취향이었어. 옛날 드라마. 십 년 전인가?
내가 이거 너 선물했어.
아, 어떡해.
짜잔.
아, 진짜?
어, 이걸로 관리해줄게.
아, 뭐야. 어떡해.
간다.
오!
<laughs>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아, <laughs> 나 이런 거. 나 스킨케어 그 관심 되게 많은 거야.
아, 진짜?
어. 아, 냄새. 음, 냄새 좋은데?
응.
음, 시원해, 엄청.
그치.
<laughs> 어, 복합성?
피부가 평소에 어때요? 피부 스타일. 어.
음.
<laughs> 왜, 왜, 왜?
한국어 너무 잘.
<laughs> 그니까.
<laughs> 복합성 피부입니다.
복합성 너무 잘해. 복합성 피부고.
<laughs> 밤에는 항상 그, 그 자기 전에 크림, 나이트 크림 수면팩 바르고 자고, 아침에도 세럼, 토너, 스킨, 크림까지 다, 다 발라요.
응. 응, 응. 응, 응. 아, 진짜?
음, 음, 하루에 두 번.
너도 엄청 관리하나 보다. 아니, <laughs>
음, 늙으면 안 돼요.
맞아.
음, 주름, 주름 소중하고 주름 생기면 안 돼요.
피부는 소중해. 맞아.
<laughs> 시원해.
근데 여기 비 오면은 운전 못 한다며, 사람들.
음. 어, 여, 여기, 이, 여기에서.
진짜? <laughs> 왜, 왜, 왜?
어, 어. 그냥 여기 비가 너무 안 와서 사람들이 막 아예 집 안 나가.
응.
그냥 계속 집에 있어.
아, 비 오면은?
아, 비 오면은 집에, 뭐 습기도 그렇고, 그냥 막 비 오면 막 그냥 집에 있고 싶은 느낌이잖아.
무서워서? 응.
그냥 막 어디 나가서 뭐 활동할 수 없잖아.
아, 그치, 그치.
비가 오면.
응.
엘에이 살고 있는 사람들이 그, 그냥 집에 있어.
아, 그래?
<laughs>
뭐 집에서 그러면 막 김치전에 막걸리 먹는 거 아니야? 비 온다고? <laughs> 어.
그 해물파전? <laughs> 나는 해물파전 만들어서 먹어.
아, 진짜?
<laughs> 어.
그 요리를 진짜 잘하더라, 너.
어, 내가 직접 만든 김치랑 같이 먹고.
<gasps> 저 살살살살.
살, 살살하게.
어, 이런 데는 좀 확실히 많이 끼니까, 이런 코 옆에, 눈가, 그리고 입가.
음. 음, 시원해.
시원해?
음, 아, 이렇게 매일매일 해주는 사람 있었으면 좋겠어. <laughs> 귀까지?
귀도 해줘야 돼. 어.
면도하고 나서 이거 이거 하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 그지?
응, 맞아, 맞아. 어, 맞아. 면도하면은 피부 엄청 자극 생기잖아.
어, 피부 좀 민감해서 면도하고 나서 좀 빨개져.
응. 아, 진짜?
여기 여기 목처럼 좀
근데 너 관리 잘했다, 피부.
더 열심히 해야 되는데.
너무 탱탱한데? 콜라겐이 아주 가득가득한데?
<laughs>
얼굴에 열이 확실히 내려갔어.
음, 그지?
차가워, 어, 어.
음, 차가워졌어.
세럼을 발라줘.
오, 세럼까지? 비건이네? 비건, 비건 좋은데? 포장까지 너무 이쁜데?
진짜?
그치?
너 스타일이야?
어, 내 스타일이야. <laughs> 음, 어, 그러게.
그 제형도 되게 좋아. 텍스처.
젤리 같아.
응? 세라마이드 알아?
음, 음, 세라마이드 알지?
오.
아, 세라마이드 들어가 있어, 이거?
응.
어, 어, 아, 가고 싶은데.
피부 장벽 강화시켜주는. 또 한국도 언제 올 거야?
한국 겨울이 너무 추워서 봄에 갈까 생각 중이야.
내가 맛집 데려다 줄게.
어, 뭐, 뭐, 가- 먹을, 먹고 싶은 거 너무 많아. 떡꼬, 아, 떡꼬치.
제일 먹고 싶은 게 뭐야? 떡꼬치.
여기 엘에이에서 떡꼬치 찾기 힘들어. 다른 건 다 쉽게 잘 수 있는데 떡꼬치 많이 없어.
아, 진짜?
그래서 나 직접 집에서 막 만들어서 먹어.
응. 해 먹어? 아, 진짜?
어, 근데 소스 만드, 만드니까 시간 좀 걸려.
아, 마지막.
마지막 단계?
어, 마지막. 얘도 엄청 부드러워.
음, 어, 그러게. 모찌모찌한. 이것도 비건이네. 어, 다 비건이네?
어.
어, 좋은데?
너는 한국에서 제일 좋은 데가 어디야?
제일 좋은데? 어, 내가 강원도 살았을 때 외포리라는 도시 있는데 외포리 되게 좋아했었어.
응. 외풀이?
외, 외포리.
외풀이?
외포리 강원도 다들 아- 아실 텐데. <laughs> 그 맛집 되게 많았어.
아, 진짜?
뭐, 어, 새우젓 갈비탕.
새우젓 갈비탕?
어, 되게 막 그런 거 되게 좋아해. 그래서 먹, 먹는 거 좋아해.
어. 그럼 못, 못 먹는 거 없어?
<laughs> 홍어만.
그러면 한국 음식 중에? 아, 홍어.
홍어만 못 먹어.
야, 홍어 나도 못 먹어. 곱창.
곱창은 좋지.
좋아?
어, 어, 여기 엘에이에서 아가씨 곱창이라는 곱창집이 있는데 진짜 맛있어.
응, 맞다. 이거 유명하다며. 거기 비티에스 갔다며?
어, 맞아, 맞아. 비티에스 왔을 때 거기 가, 간 거야.
면도 때문에 좀 빨갛거든?
음, 음, 그치.
그래서 밑에도 좀 발라줄게. 응, 여기 살짝 발라줄게.
오케이.
안녕하세요. 이쪽 테이블 누르시면 돼요.
<laughs>
<laughs> 끝! 됐어.
음, 아, 고마워요.
기분 좋지?
어, 너무 시원해, 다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나, 어,
고생했어. 이거 유튜브에 나와? 아니면 그 인스타에 나와?
유튜브.
유튜브?
왜 좋아?
어, 너무 좋아.
좋아?
<laughs> 나 그럼 예능 프로그램 나올 거야?
어.
<laughs> 아, 그런 거, 어, 예능 프로그램 나오고 싶어.
<laughs> 아, 진짜 개웃겨, 진짜. 아, 너무 웃겨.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미국에서 온 카이리라고 합니다. 오늘은 <laughs> 이거, 이거 할 때.
네? <laughs> 맞아, 맞아. 이거 하자, 이렇게 하잖아.
<laughs> 이렇게 하고.
왜 이렇게 잘 알아?
더마테카 바이오크림 리뷰 할 건데, 자, 이거 한 삼 주?
<laughs>
삼 주 동안 썼는데? <laughs>
아, 왜 이렇게 웃겨. 미쳤나봐.
아, 엄청 시원해. 되게 시원한 느낌이야.
그치. 진정되지, 피부.
음, 진정되고.
응, 갈 때 챙겨가.
음, 오케이, 오케이.
여기, 여기 둘게, 여기 둘게.
Thank you, thank you. 이거 어디서 팔아? 올리브영?
맞아, 맞아, 맞아.
어.
끝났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어, 나 이거 너무 재밌는데. 한국 돌아가서 예능 프로그램이나 나올까?
그 약간 그거다.
어, 아, 음.
귀여운 갈색 머리.
이름 뭐였더라?
메구미?
메구미.
비켜.
Very, very,
아이고.
very 진짜지?
그래서 아크마 보고 저녁 먹자.
뭐 먹고 싶어?
산동 미스리.
한식 먹을 거야.
어, 어, 가자, 가자, 가자. 북창동 순두부 가자.
<laughs> 아, 진짜 미국 음식 안 아?
응? 햄버거? 아, 싫어! 토할 것 같아. 아, 북창.
빵이 작아, 얇아.
아, 무조건 한식 먹어야 돼.
나는 여기서 살아.
<laughs>
어.
궁금하단 말이야, 진짜.
미스리? 궁금하대.
아, 왜냐면 친구가 적극 추천했어. 무조건 먹으라고.
한, 한국에는 없어?
어, 아, 그러니까 그런 느낌은 안 나지. 조금 미국에 있는 한국 식당 느낌.
북창동 순두부 안 먹으면은 서울 올 생각 하지 말래.
마,
서울 가지 마, 그럼.
어, 울적해.
마카로니.
내일 가니까.
너 울적해. 너 가서 엄청 바빠.
무척하다? 무척해?
약간, 어, blue.
아, 울, 어.
Blue하다.
그냥 울적하면 한번 여기다 들어갔다 와.
섭섭해?
물에 들어갔다 와.
정신이
물에 한번 들어갔다 와.
아, 나 blue해. 나 blue해.
섭섭하지 마.
Gloomy.
Gloomy.
야.
야, 우리 여기서는 집으로 가자.
그래, 가자. 한시장.
Wow.
Yeah. So cool.
Welcome to L A.
Yeah.
<laughs>
So hot, so hot, so hot. Yeah. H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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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t. <laughs>
Twerking 할 수 있어?
It's okay?
여기로?
오케이.
오, 오.
잘한다. Hi. Hi. Thank you. 가자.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퇴근하실게요. 이거 봐봐.
어머, 이거 만들었어?
어.
어머.
우! <laughs> 저 안에 쏙 들어가 봐. Wow, so beautiful. 약간 청하처럼 해.
뭐야?
Wow.
너무 좋은데 이거?
좋지, 좋지.
오, 느낌이 있어.
대박이지. 어, 느낌 있어. 약간 뮤비 같아. 지금 청하 뮤비 같아. Stay tonight 같이 들어왔을 때. 아이린이랑 슬기 느낌 있어. 몬스터 느낌.
오케이.
이런 거. 오, 이런 거 대박이야.
그래, 일어나야 돼.
오, 이런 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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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맞아.
정확히 가운데 있어, 이거?
귀엽지?
헐! 어린아 섹스. 이거 어디서 샀어요? 아, 굿즈로?
응.
너무 예쁘다. 얼마, 얼마? 헉, 괜찮다.
응.
아, 내 것도 사오지.
그때 우리 몰랐잖아요. <laughs> 그때 우리 몰랐잖아요.
아, 선배님, 진짜. 후배 좀, 응?
후배님인 줄도 몰랐죠?
후배 좀 챙겼어야지. 아, 너무 귀엽다.
그치.
음. 아, 부러워.
응.
형 되게 귀여운 아이템 많다, 은근. 지금 목걸이 뭐야?
오늘, 오늘 샀거, 아, 내리자마자 샀거든요?
어디서? 공항에서?
어딘가, 아니, 아니, 아니. 어딘가에서.
뺏어가야지, 일단. <laughs>
터지고 싶냐?
음, 귀여워.
귀엽죠?
이거 뺏어갈래.
안 되지?
그럼 부실래. <laughs> 못 가질 바에 부시겠어.
니, 니 부숴버릴 거야.
어머, 어머. 어머.
가만 안 둬.
어머, 어머, 어머. 눈을 아주 뜨는 게 아주.
아, 뭐라고?
어머, 어머, 어머.
비하신 건가요?
<laughs>
아시아인가요?
Finally! 뚜루루뚜뚜. Number one. 어머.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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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여기는 라크마입니다. <gasps> 너무 예쁘다. 사진 찍고 있어? 음, 이런 건 이렇게 담아야 돼요. 그죠? 예쁜 건 담자. 안녕하세요. 켈리포니아 사는 키딱지. 어, 너무 반갑다, 근데 진짜. 먼저 말 걸으면 더 너무 고마워요.
너무 끼쟁이 아니에요?
아, 두 달 됐어요? 내일 가요, 한국. 내일 가요? 아, 너무 재밌겠다, 여기 살면.
너무 신기해요, 근데. 뭔가 어, 이거 많이 본 사람 아니냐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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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나 오늘 좀 뭐 좀, 뭐 좀 찍어 바르고 올걸. 오늘 쌩얼이어가지고. 어, 어떡해. 잘 나오고 쌩얼이어가지고. 아, 진짜. 진짜 가기 싫어요. 저 약간 우울해요, 지금. 울적해. 가기 싫어서. 그러니까 또 오려고, 진짜.
영상보다 훨씬 나아요.
당연하죠. <laughs> 어, 그럼요.
브이로그 올라와요?
고마워요, 진짜. 또 만나요. 안녕. 바이바이. 또 만났어요.
와. 축하드려요.
예. 어, 이렇게 뿌해? 우당탕탕 큐형의 미국 일기. 오늘은 피비씨, 아까 뭐라고? 씨비씨?
창동 비씨디. 비씨디.
오늘은 비씨디에 가보겠습니다. 저기 비티에스 왔음에 아가씨.
줄, 줄 서. 어. 아가씨 곱창.
여기야.
이거구나.
북창동 순두부.
예. 사람 많다. 여기가 그렇게 맛집이래요. 친구가 이거 안 먹으면은 서울로 돌아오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 냄새가 진짜 미쳤다 여기.
거기 여기 근처에 고깃집 많아.
아, 그래?
아, 그래도 그래? 아, 냄새가 여기 오니까 잠실에 있는 것 같아 느낌이.
잠시.
잠실 먹자골목 알아?
어.
그, 그 냄새나. 방이동 먹자골목.
잠실에서 닭갈비 먹었었는데.
어, 맛있겠다.
기다리나?
줄인가?
아.
어, 배고파?
엄청나 배고파.
여기 대신
어, 다 먹을 수 있어.
미쳤어. 너무 맛있어. 이거 먹어봐 빨리. 존맛탱구리.
이거요? 네.
음. 진짜 이거는 꼭 드세요 여러분. 엘에이 오면은 알겠죠? 싹! 싹 비워 드셨네 아주. 어?
내가 다 먹었잖아.
아이고 진짜 둘이 진짜 잘 먹어. 뭐 아니 둘이 뭐 경쟁하셨어요?
엘에이 갈비가 좀 안 질려. 내가 이겼네. 양파 다 먹었네.
우리는 소식가.
다 먹은 거임. 방금 나온 거 아님?
우리가 날씬한 이유랄까? <laughs> 혀를 핥아 드셨어요?
너나, 너는요?
혀를 핥아 드셨네.
소식자.
어, 나 너무 행복해. 근데 한식 먹어서.
매일 먹잖아요.
맛있어?
너무 맛있어.
난 이거 좀 사가고 싶어. 오이김치. 너무 맛있어.
오이김치.
미쳤어, 이거.
잠깐만, 저 뉴진스 나오게 할까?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됐어?
어, 됐어. 우.
어, 정말.
어, 정말.
어, 정말. 부메랑 중독자. 잘 나왔네.
잘 나왔네.
응. 여기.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약간 유아 닮았어, 유아.
리즈, 리즈. 레이야, 일본에.
어, 아, 춘리 머리?
응, 응.
일본이야?
나 털베
오.
아니지, 어머, 막내, 막내.
너무 귀여워.
근데,
잘한다.
근데 카메라 워크 왜 이렇게 잘해?
머리 이렇게.
어, 나다, 나다, 나다. 나 클럽가스 표정 똑같아.
One by two by one.
One by one by two by two.
설명이다, 설명. 설명이다.
똑같아, 똑같아.
너무 행복했어.
나도 너무 행복했어. 또 와, 또 와, 진짜 또 와.
고마워.
내가 처음 있으면 한국 갈게.
너무 행복한 생일 파티 보냈어.
맞아.
처음 만났는데, 그지?
그렇지. 그냥 며칠 전에 만났는데, <laughs> 그치?
그러니까. 놀러와, 봄에.
어, 봄에 놀러 갈게.
응. Thank you so much.
가지 말라고 했잖아.
저거 챙겨야 돼, 갈게.
재밌게, 재밌었어? 미국 여행?
응. 너무 좋았어.
울지 마.
아, 가기 싫어, 집에.
울지 마. 울지 마. 울지 마. 울지 마. 울지 마.
가기 싫어.
울지 마.
너무 이미 울었어요.
어,
어제.
아이고. 맞아. 어, 맞아.
어제 울었어. 봤어?
엄청 많이 울었어.
봤어?
어, 너 바로 옆에 있었어.
내 옆에 바로 있었어?
어, 어, 여기 막 엄청 많이 울었잖아.
어, 나 엄청 울었어. 어제 미친.
너무 감동 받았다, 여러분.
어.
엄청 울었어, 어제.
<laughs>
울지 마. 울지 마.
울지 마.
조심히 가. Thank you.
기대할게, 영상.
오케이.
어, <laughs> 유튜브 비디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는 진호한테 준 선물. 또 진호는 소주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표정 뭐야?
소주.
아, 아, 먹을 거야?
뭐? 냉면?
이거 먹을게.
가져, 가져, 가져가, 가져가.
이거 제가, 여러분, 제가 제일 좋아하는 풀무원 생냉면.
그래. 그 너, 너 때문에 샀잖아, 이거.
맞아.
양념장 포함되어 있어요.
어.
그러니까.
이거 제일 맛있는 거예요.
가져가.
너 냉면 킬러잖아.
음, 냉면 킬러. 오이 잘라서 넣고, 계란까지 넣고.
응. 응. 응?
햇반, 햇반도 가져가.
네.
어.
오, 살림차리 어, 다 이제 다, 다.
그러니까 아주 풍년이네, 풍년.
어, 내 집에.
어? 먹을 거 풍년이야, 진호 아주.
그, 먹을 거 엄청 많은데.
이거 한 번만 써, 한 번만 써.
그래,
어, 이게 뭐야? 어,
고기 볼 때, 고기 볼
오!
소스.
때, 고기 볼 때.
거기 딱이야.
오, 어머, 이거.
여기도, 여기도 있어, 여기도 있어, 여기도 있어, 여기도 있어. 여기도.
그거 먹던 거,
어, 냄새.
아, 그래, 먹던 거야?
먹던 거, 먹던 거.
먹던 거야?
아, 먹는 거야.
<laughs>
<laughs> 이거 킵해, 킵해.
안 돼요.
필요 없어, 그런 거.
오케이, 오케이.
더 보고 싶을 거예요.
조심히 가.
음, 너무 좋았어.
방콕에서 보길 바래.
그냥 반가웠어. 내일 보고.
바이바이. 또 봐.
어, 뭘 어떻게, 뭘 어떻게, 뭘
뭐라고, 뭐, 뭐?
뭘 어떡해.
어떻게.
가지 말라고 했잖아. 가지 마.
가기 싫어. 가기 싫어.
야, 그 마지막 알지? 그거. 야려? 야, 잘 야려.
저 조심히 들어가겠지?
어, 조심히 들어가.
음, 바이바이.
음, 바이바이.
응. 사랑하는 귀딱지 여러분, 안녕하세요. 큐영입니다. 이렇게 저의 미국 여행 영상이 끝이 났어요. 여러분 다들 영상 봐주시면서 저랑 같이 함께 여행 다녀오느라 정말 고생 많았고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사랑하고 좋아요랑 또 댓글도 남겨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음, 코로나가 풀리고 정말 오랜만에 다녀온 해외여행이라서 그런지 너무 뜻깊었고 제가 또 미국을 또 생전 처음 가본 거예요. 그래가지고 정말 재미지게 다녀오지 않았나 싶어요. 해외에서 또 이렇게 처음으로 생일도 이렇게 보내보고, 그죠? 그리고 이 모든 게 다 우리 큐딱지 분들 덕분이라는 거를 정말 영원히 잊지 않을 거예요. 알죠? 그리고 또 막 옛말에 그런 말 있잖아요. 여러분 막 한시라도 더 무릎이 튼튼할 때, 뼈가 덜 시릴 때, 그럴 때 막 여기저기 방방 웃고 여행 다녀라. 어디든 가라. 그냥 나가서 즐기고 와라, 여행을. 그래서 우리 큐딱지 분들도 뭔가 리프레시하고 싶고 뭐 마인드를 뭔가 환기하고 싶을 때, 그럴 때 정말 가고 싶었던 곳, 그게 어디든, 어, 국내든 해외든 갔다 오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시간 만들어서. 진짜 이게 확실히 사람 여행을 다녀야지 좋더라고요. 오랜만에 가 너무 좋았잖아. 어.
미쳐. 여튼 요즘에 또 날씨가 너무 추워졌잖아요. 겨울 너무 추워. 여러분 다 감기 조심하시고 아프지 마시고요. 또 설날 시즌이잖아. 어, 이천이십삼 년에도 큐형과 함께 밝은 에너지 가득가득하고 좋은 일만 가득하길 바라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여러분 사랑해요. 안녕.